첫 번째 캐릭터 여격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껴놔야 돼. 신규 건조 뜰 때까지 아껴놔야 돼. 야, 임페리얼 유니크는 지금 잘 뜨네? 생각으로 지금 오늘따라. 그러니까 지금은 안 들어가요. 오케이. 자, epic! 지인도 epic 먹읍시다. epic 가자! 저는 더 전문적으로 다뤄야 되는데 제가 거기까지 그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그걸 하게 되면은 제 목소리도 막 보정을 막 해야 돼요. 여러 가지로 다 꼬였어. 자, 갑니다. 톡! 제발! 빛나! 아씨. 야, 꺼져. 제발, 제발! 야, 너무하네. 야, 골드도 주냐? 와. 야, epic이 하나도 안 나왔네요. 와. 네, 두 번째 캐릭터 팔라딘 세이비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빛이여.
보조를 해주는 건데 <coughs> 아, 죄송합니다. 핫식스를 급하게 마시느라고 괜찮아 보이긴 직업이에요. 자, 이제 또 한번 지혜인도가 열렸습니다. 네, 갑시다. 자, epic 하나만 먹읍시다. 하티. 난 하티로 원한다.
아, 이런 젠장. 빛나! 아, 죽어. 와, 인도석 3개. 징하다. 세 번째 캐릭터, 남자 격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epic을 먹었으니까 오늘도 epic을 먹을 수 있겠죠? 그런 희망을 가지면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은 놈이 더 잘 먹지 않겠습니까? 아, 잠깐만, 뭐였지? 아, 다행이다. 크리 터져서. 아. 야, 근데 피로도를 반 이상 거의 썼는데 오늘따라 epic이 안 나오네? 큰일났다. 그건 제가 자막으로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인도 한번 떴습니다. 자, epic 얻기를 기도하면 돼요. <laughs> 그렇게 했으면 저는 뭐 심한 욕도를 뭐 쓰신 것도 아니잖아요? 됐어요. 아, 망했다. 아줌마, 빨리 꺼져. 아줌마. 제발, 제발, 제발. 아, 너무 약해, 씨. 야, 뭐야, 놓쳤어.
아니, 저 아줌마는 저 멀찍이 있었는데 왜 여기서 떨어지나? 참나. 자, 세 번째 캐릭 끝났습니다. 에픽 안 나왔죠? 네 번째 캐릭터 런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제 남격가가 먹었으니 오늘 런처가 먹는 건가? 제가 왜 얘를 좋아하는지 보여드리죠.
Rocket launcher.
형이 안 죽는단 말이죠? 어? 헐! 봤습니까, 님들? 나왔어. 내 자무기는 아닌데 이거 아님 보시면은 배 아프실 것 같은데, 이게 태극천재검이 아까 그 검귀라는 그 직업이 <laughs> 키우는 거거든요? <laughs> 걔가 먹어야 될 그 무기 중에 하나예요. 태극천재검이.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아야, 너 뭐하냐? 눈수봉 때렸어야 했네. 실수했죠? 아야. 오! 오, 뭐야 이거? 헐. 두 개째? 이게 무슨 일이고? 헐. 자, 여러분. 자, 두 개로 아쉽지 않습니까? 그럼 두 개 아니면 세 개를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 세 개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 그치? 야.
Nope. Nope.
자, 인도가 떴습니다. 자, 에픽 여기서도 하나 간절하게 바래봅시다. 자, 갑니다. 빛나! 빛나! 아, 누님. 오. 오, 대신 인도 덮밥 미쳤어. 오늘 지금 남런처 포텐 터졌는데요? 오, 아주 좋아. 마지막에는 아쉽게도 에픽이 나오진 않았네요.